아, 이게 뭘까요? 좀 특이하게 생겼죠? 이게 마늘 수동 파종기입니다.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아, 만드는데 이거 한 몇 시간 걸렸는데요. 아, 결과적으로 실패입니다. 왜 실패했냐고요? 팔십 구멍이 여덟 개니까 팔십 에, 파종기인데, 여기서 이렇게 마늘을 한 줌 집어 가지고요, 마늘을 여기다 올려놓고 비 있죠, 비, 플라스틱 빗자루나 아니면은 그 수수 빗자루로 이걸 살살 쓸어 가지고 구멍에다 하나씩 넣는 겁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빠르죠. 이게 마늘 심기가 굉장히 빨라요. 빠른데 문제는 이게 이게 하나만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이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나 하나 들어갔죠. 그리고 또 하나가 들어갑니다. <laughs> 그 두 개가 들어가 버려요. 그러면 안 되죠, 이게. 그래서 지금 실패한 겁니다. 아, 이게 성공, 성공 가능성이 전혀 없는 건 아니고요. 에, 이 바닥 있죠. 이 바닥을 먼저, 지금 바닥이 수평이 전혀 안 맞, 안 맞았죠. 어, 우툴두툴 하니까요. 이 바닥을 수평을 완전히 맞추고 하면은 이게, 에, 지금, 아, 한번 수평 맞춘 걸로 보시면요. 이렇게 수평이 완전히 맞으면요, 이 구멍으로 마늘이 하나만 들어갑니다. 이렇게 구멍으로 마늘이 하나만 들어가죠. <laughs> 이렇게요. 하나씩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성공한, 성공하는데요. 이게 판자가 너무 얇아 가지고 또 그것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판자가 약간 두꺼워야만이 속 들어가고 더 이상 안 들어가는데요. 어쨌든 어, 이런 아이디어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참고하셔 가지고 <laughs> 마늘 수동 파종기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저는 실패했습니다. 대신 저는 누름판으로 사용합니다. 실패했지만.